우리 지구에는 우리를 삶과 자연과 깊게 연결하는 많은 나라들이 있지만 그중 하나는 탁월한 연관성으로 돋보입니다. 탄자니아입니다. 탄자니아는 수백 개의 고대의 부족들이 살고 있으며 그들의 전통은 소의 지참금을 받고 다처제를 허용하거나 관능적인 춤 의식을 통해 친밀한 파트너를 선택하는 것과 같이 매혹적입니다. 아프리카 사바나의 중심에 위치한 이 놀라운 나라는 눈으로 덮인 거대한 화산을 자랑하며 인류의 발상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독수리 탐험과 함께 탄자니아의 경이로움, 호기심, 그리고 미스터리를 탐구해보세요. 인류의 시작의 비밀을 밝혀내다. 탄자니아는 인류의 발상지로 유명하며 이는 그 독보적인 고고학적 중요성 덕분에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올두바이 협곡은 종종 인류의 요람이라고 불리며 고고학자들은 여기서 우리 초기 인류 조상의 가장 오래된 화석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발견들은 수백만 년 전에 속하는 뼈와 도구를 포함하고 있으며 인류의 기원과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진화 과정을 밝혀줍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발견 중 하나는 삼백육십만 년 이상 전에 화산재에 보존된 레토로리 발자국입니다. 이 고대의 발자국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남긴 것으로 여겨지며 초기 인류가 똑바로 걸었다는 중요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탄자니아가 인류 발전 이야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확인시켜주며 우리 공동의 역사에 대한 세계적인 이해에서 이 지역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탄자니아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역사적인 장소를 탐험하고 과거의 유물을 감상하며 이 놀라운 땅에서 인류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매혹적인 이야기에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오셨나요? 우리 영상이 어떤 도시에서 시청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세요. 작은 행동이지만 저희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보냅니다. 비범한 부족들과 그들의 잊을 수 없는 전통. 탄자니아는 놀라운 문화적 다, 다양성의 땅으로 고대 인간 역사와 회복력의 창을 제공하는 독특한 전통과 삶의 방식을 가진 특별한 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사이족과 하자족은 그들의 매혹적인 생활 방식과 문화적 중요성으로 돋보입니다. 마사이족, 전사이자 뛰어난 가축 기르는 사람들로 유명한 마사이족은 탄자니아에서 가장 상징적인 부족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부와 사회적 지위는 소의 수로 측정되며 소는 그들의 삶과 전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사이족에게 소는 단순한 생계의 원천이 아니라 남자가 얼마나 많은 아내를 가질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사이족은 또한 아두무 혹은 점프 춤과 같은 전통적인 의식과 춤으로 유명합니다. 이 에너지 넘치는 의식은 젊은 남성들이 수행하며 그들의 힘과 민첩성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성인으로 성장하는 중요한 의례이자 기쁨의 표현입니다. 붉은 슈카와 정교한 구슬 장식으로 꾸며진 그들의 의상은 그들의 환경과 문화적 정체성에 대한 깊은 연결을 반영합니다. 하자족, 에아시 호수의 외딴 해변 근처에 살고 있는 하자족은 지구에서 가장 마지막 남은 진정한 수렵과 채집 사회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삶의 방식은 수천 년 동안 거의 변하지 않았으며 야생 식물 채집, 사냥, 꿀 채집 등을 통해 생계를 유지합니다. 하자족을 구별 짓는 것은 그들의 평등주의 사회입니다. 이들은 결정을 집단적으로 내리며 자원을 평등하게 나눕니다. 질투나 탐욕과 같은 개념이 없으며 하자족 사회에서 관계는 물질적 재산이나 외모보다는 생존 기술, 협력, 상호 존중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탄자니아에 숨겨진 자연의 경이로움. 탄자니아는 숨겨진 자연의 경이로움이 가득한 보물창고로 숨막히는 풍경과 놀라운 생물 다양성은 자연 애호가들에게 비할 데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곳의 지리적 특징은 문화유산만큼이나 다양하며 방문객들을 매료시키고 영감을 주는 숨겨진 경이로움들을 제공합니다. 킬리만자로 산, 해발 오 점 삼구오 미터로 킬리만자로 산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높은 산이며 모험가들의 버킷리스트에 꼭 들어있는 명소입니다. 눈 덮인 정상은 주변 사바나와 대조를 이루며 킬리만자로는 지질학적 경이로움이자 탄자니아의 다양한 지형을 대표하는 상징입니다. 등반객들과 하이커들은 울창한 숲, 고산 초원, 건조한 고산지대를 지나 얼음으로 덮인 정상까지 오르며 멋진 전망과 잊지 못할 성취감을 얻습니다. 응고롱고로 분화구, 이 광대한 화산 칼데라는 에덴의 정원이라고 불리며 풍부한 야생 동물들로 유명합니다. 응고롱고로 분화구는 아프리카의 빅파이브, 사자, 표범, 코끼리, 코뿔소, 버팔로 뿐만 아니라 그곳의 울창한 평야간과 습지에서 서식하는 수많은 다른 종들이 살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지구에서 가장 멋진 자연 서식지 중 하나에서 야생 동물들과 가까운 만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트론 호수. 독특하고 기이한 자연의 경이로움인 나트론 호수는 알칼리성 미네랄이 풍부한 물로 유명하며 그 물에서 동물들의 잔해가 돌처럼 보존됩니다. 염분이 많은 환경에서 미생물들이 번성하면서 나트론 호수는 빨간색과 분홍색을 띠며 이국적인 풍경을 제공합니다. 비록 그 환경이 불모지처럼 보이지만 플라밍고들은 번식을 위해 이곳에 대규모로 모여들어 이 초현실적인 풍경에 활기를 더합니다. 빅토리아 호수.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호수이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 호수인 빅토리아 호수는 이 지역 생태계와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광대한 물은 수많은 생명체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곳의 자원에 의존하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그곳의 경치 좋은 섬들을 탐험하거나 보트 투어를 즐기거나 호숫가의 활기찬 마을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세렝게티 국립공원. 세렝게티는 대이동과 같은 자연의 가장 멋진 사건으로 유명합니다. 매년 수백만 마리의 누, 얼룩말, 영양들이 새로운 풀밭을 찾아 광활한 평원을 횡단하며 그 뒤를 사자, 치타, 악어 등의 포식자들이 쫓습니다. 이 장관을 이루는 대이동은 야생에서의 삶의 아름다움과 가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바오밥, 자연의 전설적인 생명의 나무. 경이로운 바오밥 나무는 종종 생명의 나무라고 불리며 탄자니아와 아프리카 전역에서 깊은 존경과 실용적인 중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껍고 물을 저장하는 줄기와 넓게 퍼진 가지로 풍경을 압도하는 바오밥은 건조함이 지속적으로 도전 과제가 되는 지역에서 생명의 줄기 역할을 합니다. 가뭄 동안 이 나무들은 자연의 저수지로서 수천 리터의 물을 저장하여 인간과 야생동물 모두에게 생명줄을 제공합니다. 그늘은 강렬한 햇빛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를 제공하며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오밥 열매는 원숭이 빵이라는 별명을 가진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비타민씨, 항산화제, 칼슘, 섬유질이 풍부하여 슈퍼푸드로 간주됩니다. 현지인들은 전통 요리와 상쾌한 음료부터 면역력을 높이고 질병을 치료하는 자연치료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용도로 이 열매를 사용합니다. 말린 과육에서 나온 가루는 그 신맛과 건강상의 이점으로 가치를 지닌 주된 재료입니다. 이 고대의 거인들은 일부가 이천 년 이상 된 것으로 추정되며 단지 실용적인 자원이 아닙니다. 그들은 탄자니아의 민속과 영성에 깊이 얽혀 있습니다. 많은 공동체에서 바오밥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며 장수와 회복력, 조상들과의 살아있는 연결을 상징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일부 이야기에서는 바오밥이 신들에 의해 거꾸로 심어졌다고 전해지며 그 가지는 하늘을 향해 뻗은 뿌리처럼 보입니다. 이 신화적인 분위기는 바오밥에 대한 신비로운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바오밥은 그들의 물리적이고 문화적인 중요성을 넘어 중요한 생태학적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많은 생명체들에게 피난처와 자원을 제공합니다. 새, 박쥐, 곤충들이 그들의 속과 꽃에서 번성하며 나무의 계절적 꽃은 꽃가루바디 곤충을 끌어들여 주변 환경에서 생명의 연속성을 보장합니다. 세기를 지나온 고요한 목격자로 서 있는 이 나무들은 시간의 시험을 견뎌내며 탄자니아 자연유산의 회복력과 아름다움을 구현합니다. 그들은 역경 속에서도 적응하고 번성하는 자연의 능력을 상기시키며 그들의 장엄한 존재를 마주하는 이들에게 영감을 제공합니다. 다양성을 기념하다. 문화의 조화. 탄자니아는 백이십 개 이상의 부족이 평화롭게 공존하며 전통, 언어, 관습에 살아있는 직조를 만들어내는 독특한 문화적 풍요의 땅입니다. 이 놀라운 다양성은 분열의 원인이 아니라 오히려 나라를 정의하는 결속의 힘입니다. 각 부족은 하자족의 고대 수렵과 채집 생활 방식에서부터 스쿠마족의 복잡한 음악과 춤 전통에 이르기까지 탄자니아의 문화적 직물에 고유한 시를 기여합니다. 이 조화의 핵심 중 하나는 스와힐리어입니다. 스와힐리어는 통합의 힘이자 문화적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스와힐리어는 탄자니아의 역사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인도양 연안을 따라 수세기 동안 이루어진 무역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날 스와힐리어는 국가의 공식 언어일 뿐만 아니라 탄자니아의 다양한 민족 집단 사이의 간극을 연결하는 상징으로 작용합니다. 스와힐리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존중, 공동체, 자연과의 연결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스와힐리 시간과 같은 관습은 하루가 일출과 일몰에 맞춰 시작되고 끝나는 방식으로 자연 세계를 존중하는 삶의 리듬을 반영합니다. 마사이족은 탄자니아에서 가장 잘 알려진 부족 중 하나로 그들의 선명한 붉은 슈카, 복잡한 구슬 장식, 그리고 깊이 뿌리내린 전통으로 유명합니다. 숙련된 가축 기르는 사람들과 전사로서 마사이족의 문화적 관습인 아두무 점프 춤은 그들의 힘, 회복력, 그리고 유산에 대한 자부심을 보여줍니다. 마사이족 외에도 킬리만자로 산 근처의 차가족은 그들의 농업적 재능으로 유명하며 마콘도족은 신화적이고 일상적인 삶을 묘사한 정교한 목조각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잔지바르에서 스와힐리 문화는 아프리카, 아랍, 인도 영향을 아름답게 결합하여 번성합니다. 수세기 동안의 향신료 무역과 탐험에 의해 형성된 이 문화는 잔지바르 국제영화제와 전통적인 새해의 축제인 무아카 코그와와 같은 연례 축제에서 음악, 예술, 그리고 이야기로 생동감 있게 표현됩니다. 탄자니아 전역에서 전통적인 춤은 사람들과 그들의 유산 간의 깊은 연결을 강조합니다. 수쿠마족의 부고보고보 춤, 춤에서의 리듬감 있는 드럼과 움직임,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는 엔지에이 춤, 조상들을 기리는 마콘도족의 의례적 춤 등은 모두 단순한 오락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정체성, 영성, 그리고 공동체의 표현입니다. 탄자니아의 다양성은 또한 그들의 요리에서 반영됩니다. 이는 부족의 뿌리와 해안의 영향을 받은 풍미가 결합된 음식들입니다. 우갈리, 옥수수죽, 냠마, 차마, 구운 고기, 그리고 잔지바르의 향신료로 맛을 낸 쌀 요리들은 그 땅의 풍요로움과 역사적 연결을 이야기합니다. 축제, 의식, 그리고 일상적인 관습을 통해 탄자니아 사람들은 그들의 유산에 대한 깊은 자부심을 나타내면서 그들을 하나로 묶는 결속력을 받아들입니다. 이 다양성의 축하는 문화적 차이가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세계에 강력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모든 것이 시작된 곳, 인류의 기원을 발굴하다. 탄자니아는 인류 진화의 역사에서 신성한 자리를 차지하며 인류의 요람으로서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 비옥한 고고학적 유적지는 인류 초기의 발전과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여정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공하는 가장 중요한 발견들을 밝혀냈습니다. 올두바이 협곡, 데리프트 계곡에 위치한 올두바이 협곡은 지질학적 및 역사적 보물입니다. 종종 인류의 요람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는 호모 하빌리스와 파란트로푸스 보이세이와 같은 초기 인간 조상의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발견들은 수백만 년 전에 사용된 고대의 석기 도구들과 함께 초기 인간들이 도전적인 환경에 어떻게 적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백만 년이 넘은 도구들은 놀라운 기술력을 보여주며 인간의 기술 혁신의 초기 예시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협곡 자체는 자연사의 경이로움이며 그 퇴적층은 수백만 년의 생태적 및 기후적 변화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 층들은 초기 인간들이 환경과 어떻게 상호작용했는지, 그것에 도전에 어떻게 적응했는지, 그리고 현대 인간 행동의 기초를 놓았는지에 대한 배경을 제공합니다. 레토로리 발자국, 올두바이 협곡 근처에서 발견된 레토로리 발자국은 우리 조상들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백육십만 년 전에 화산재에 보존된 이 발자국은 현대 인간의 초기 조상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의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이 발자국들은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남긴 것으로 직립보행의 결정적인 진화적 이정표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발자국은 또한 이들이 함께 여행했음을 시사하며 공동체 행동의 시작을 암시합니다. 이 고대의 발자국 앞에 서면 방문객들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인류의 초기 발자취와 깊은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탄자니아의 고고학적 유적지는 과학을 넘어 우리의 공동 기원과 깊은 영적 연결을 제공합니다. 역사, 인류학 또는 인간 진화의 미스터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곳을 방문하는 것은 비할 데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매혹적인 의식, 신성한 춤의 매, 매력. 탄자니아에서 춤은 단순한 예술 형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체성, 이야기 전달, 그리고 공동체적 유대의 중요한 표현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전통춤은 깊은 문화적, 영적 의미를 지니며 축제, 의식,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엔지에이 춤. 탄자니아에서 가장 상징적인 춤 중 하나인 엔지에이는 움직임, 리듬, 표현이 어우러진 매혹적인 춤입니다. 이 센수얼한 춤은 종종 구애 의식에서 수행되며 젊은 남녀가 로맨틱한 관심을 표현하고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동기화된 움직임, 화려한 의상, 리드미컬한 드럼 비트가 기쁨과 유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엔지에이 춤은 또한 공동체 내에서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는 장으로 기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사람들을 모으고 관계를 강화하며 통합과 연대의 가치를 기념하는 방식입니다. 엔지에이 외의 다른 춤들. 탄자니아의 다양한 부족들은 각기 다른 목적과 스타일을 가진 춤들을 자랑합니다. 스쿠마족은 부고보고보 춤을 춥니다. 이 춤은 아크로바틱과 이야기 전달을 통해 공동체의 승리를 축하하는 춤입니다. 마콘도족은 정교한 목각으로 유명하며 의례적인 춤을 통해 조상들을 기리고 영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킬리만자로 근처에 살고 있는 차가족은 전통 춤을 수확 축제에 포함시켜 자연의 풍요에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춤은 또한 구술 역사를 보존하는 매체 역할을 합니다. 많은 전통 공연에는 사랑, 용기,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노래가 동반되며 이러한 춤들은 문화 전통을 살아 숨쉬게 하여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집니다.
여행자들에게 이 전통 춤들을 관람하거나 참여하는 것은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며 탄자니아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선사합니다. 춤의 활기찬 에너지, 전통적인 드럼의 강력한 비트, 그리고 공연자들의 공동체적 정신은 잊을 수, 잊을 수 없는 문화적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숨막히는 풍경에서부터 풍부한 문화 유산까지 탄자니아는 시간, 자연, 그리고 전통을 넘나드는 비할 데 없는 여행을 제공합니다. 킬리만자로를 등반하거나 세렝게티를 탐험하거나 그곳의 활기찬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을 꿈꾸는 이들에게 탄자니아는 영혼을 사로잡는 목적지입니다. 탄자니아를 방문해 마사이 전사들을 만나거나 하자족의 고대 생활 방식을 체험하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음에 들지 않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